제 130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오늘의 말씀 시편 130편의 말씀입니다. 1절 말씀을 보면 저자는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부르짖음과 기다림은 없어서는 안 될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해 간절히 부르짖고 기다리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은총을 받을 뿐만 아니라 인생의 가장 깊은 곳에서부터 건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깊은 곳이라는 말은 바닥이 어딘지 알 수 없을 정도의 깊이 또는 깊숙한 골짜기를 말하는 것입니다. 저자는 주위를 둘러보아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깊은 흑암 가운데 하늘을 바라보고 부르짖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바라보아도 돈이 많이 가지고 있든 없든, 건강하든 그렇지 않든, 머리가 좋든 나쁘든 상관없이 쉽게 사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고난은 그 어떤 인생도 피해가지 않고 반드시 찾아옵니다. 그런데 그 고난이 찾아왔을 때 그것을 대처하는 사람들의 모습은 각각 다르게 보입니다. 그것을 자신의 운명이라고 받아들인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자신의 힘으로 반드시 그것을 헤쳐나가려 치열하게 싸우는 사람 또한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자포자기의 심정으로 인생을 비관하거나 원망으로 평생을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고난이 찾아왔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통해 우리가 가져야 할 가장 올바른 대처 방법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깊은 아픔과 고통 가운데 전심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부르짖는 것입니다. 인생의 가장 깊은 곳을 원망과 한탄이 아닌 기도의 자리로 삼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끊임없이 기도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가 응답될 때까지 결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부르짖고 인내하고 믿음을 지켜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가장 낮은 곳에서부터 더 이상 희망이 없다고 느껴질 그때, 그곳이 바로 기도의 자리가 되어야만 합니다. 요나도 스올의 뱃속에서 기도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경험할 수 있는 가장 깊은 곳을 만났을 때 그것을 기도의 자리로 여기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의 기도를 외면치 않으실 것이고 응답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겁니다. 2절 말씀에 보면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들으시다, 귀를 기울이시다라는 말은 주의를 기울이거나 온 신경을 집중해서 상대방의 말을 듣는 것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저자는 자신의 기도를 최대한 집중하여 들어주실 것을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저자의 기도에 소홀하게 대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원망과 하소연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비밀스럽고 세밀한 음성까지도 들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소망을 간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저자의 모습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모든 성도가 가져야 할 모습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응답받기를 원하는 사람은 이와 같은 간절함과 절박함이 담긴 간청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혹시 응답될까 하는 의심의 마음으로 잠시 기도하다 마는 그런 것이 아니라 응답을 받을 때까지 강한 의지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해야만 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어제도 기도했지만 오늘 또다시 기도하는 겁니다. 저자가 오랜 시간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는 기도와 간구로 간절히 하나님께 나아갔던 것처럼 아직 응답되지 않았지만 응답될 때까지 믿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항상 기도하고 낙심치 말아야 될 것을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불의한 재판장과 그에게 자신의 원한을 풀어줄 것을 간구하는 과부에 대하여 말씀하셨습니다. 불의한 재판장은 처음에는 과부의 간청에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지만 과부의 계속되는 간청에 점점 괴로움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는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라고 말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 불의한 재판장의 말을 들어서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간청하는 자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결코 포기하지 않는 믿음과 열정의 간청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우리의 필요한 것을 포기하지 말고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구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확실하고도 분명한 응답을 주실 것이고 그 간절하고도 지속적인 기도가 결코 헛되지 않음을 나타내 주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5절 말씀을 보면 나 곧 영원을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여기서 말씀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약속을 의미합니다. 저자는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그들을 구원하실 것이라는 분명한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를 소망하고 있는 겁니다. 앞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저자의 끊임없는 부르짖음과 간청이 인간의 욕심과 의지에 따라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한 기도였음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민수기 23장에서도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치 아니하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치 아니하시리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그분의 모든 약속은 결코 거짓이 없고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이것은 바로 저자가 하나님 앞에서 그토록 끈질기게 매달렸던 이유였으며 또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우리에게 큰 용기가 되고 위로가 되는 말씀이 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것도 예외 없이 모두 그대로 성취됩니다. 그러기에 반드시 성취되어야만 하는 말씀, 즉 약속에 근거하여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만큼 효과적인 기도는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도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라고 말하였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헛되이 되돌아오지 않습니다. 반드시 그 뜻을 이루며 약속하신 모든 일에 형통하게 하시는 능력이 있으십니다. 이를 통해 기도의 매 순간마다 응답받는 놀라운 축복의 사람이 되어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 주님 앞에 나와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가 주님께 드리는 이 모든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주님을 믿습니다. 우리가 의심하는 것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또 나의 응답이 늦어진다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주님이 그의 역사가 또 주님의 계획하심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기도로 승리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를 막아주셔서 코로나로부터 어렵게 지내는 모든 사람들을 주님 붙잡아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특별히 코로나가 하루속히 종식되어 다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있도록 주님 이 성전을 지켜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 말씀 준비하고 또 선포하십니다. 은혜로 먼저 충만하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목사님이 전하시는 모든 말씀마다 우리 성도님들에게 은혜 충만하게 되고 또 하나님과 가까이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되고 다시 한번 도전받는 귀한 말씀으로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 정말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그 아이들이 믿음이 잃지 않기를 원합니다. 각 가정에서 우리 아이들의 믿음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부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아이들이 믿음이 더욱더 성장할 수 있는 귀한 시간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지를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